아, 이거 저 진짜 요새 다이아 벌기 진짜 어렵잖아요. 이게 다이아가 이렇게 모이는 게, 이게 뭐 제가 전설 장비를 팔고 뭐 파템 팔고 영웅 팔고 이런 거보다 절반 이상이 돌 판 겁니다. 돌. 진짜 돌팔이, 돌팔이. 아, 간만에 돌팔이 됐어. 정산 내역 보시면은 이거 주문서 먹는 분들 있죠. 이거 특히나 이거 각 고대 각성 주문서 이거 먹는 분들 계시죠. 본인이 쓰지 말고 파세요. 이거 잘 팔립니다. 생각보다 엄청 잘 팔려요. 이거 하나당 뭐 금액이 비싸진 않은데 이 정도면은 그냥 쏠쏠해요. 이거 그냥 추가적으로 뭐 쏠쏠하게 다이아 벌리니까 이거 하시고. 아, 이거 잘못 팔았어. 이거 아, 나 술 안 먹고 올렸는데도 요새 관심이 없어가지고 너무 대충 올려왔어. 그런데 이거 봐, 다 돌 팔아서 지금 다이아 이렇게 벌립니다. 이거 봐, 돌 팔아서 태고의 돌, 마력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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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고의 돌, 태고의 돌, 요정의 돌. 지금 이거 돌 팔아가지고 3400, 거의 뭐 3400 다이아, 뭐 다른 거 이런 거 해봤자 뭐 얼마 안 되잖아. 거의 뭐 85%에서 90%가 돌 판 거고, 이거 주문서 판 거고. 월드거래소에 뭘 팔았지 내가 다이아가 이래 있노. 아, 이번에 연금 실패작들 다 팔았네. <laughs> 연금 실패작들. 연금 실패작들. 이것도 돌로 봐야지. 이것도 돌로 봐야지. 돌 팔아서. 연금 실패작들 이거 뭐 보자. 1, 2주? 일주일. 이게 일주일 만에 먹은 거는 알지만 그냥 쌓여있던 거 일주일 만에 정리해서 그래도 나름 9,000 다이아 모았네요. 9,000 다이아. 그래서 이런 거 파템 먹기 위해서 노력하지 마세요. 그래서 돌이 최고입니다. 돌이 최고예요. 진짜. 돌 팔아야 돼. 돌팔이 해야 됩니다. 돌팔이. 그래서 저도 필드 웬만하면 안 돌려요. 무조건 5만 상아타, 뭐 크로마타, 안타라스 뭐 요런 데 돌리면서 그냥, 이게 돌 가격을 무시할 수 없는 게 지금 영템 가격이 하나에 요새 뭐 100원 초반밖에 안 하잖아요. 정돌 3개 먹으면 영템 하나 막 먹은 거예요. 이거 잘 생각해야 돼요. 내가 영템 먹겠다고 영템 나오는데 이런 데 돌리는 게 아니라 요즘은 다이아 벌려고 하면은 진짜 이거만 먹어서 팔아야 돼요. 지금 팔리는 게 이거밖에 없어. 그리고 이거 주문서 이거 팔아야 되고. 그래서 요새 또 이거 안 돌리시는 분들 생각보다 많더라고. 이 격섬 이제 경험치도 안 오르고 뭐 아덴도 넘쳐나고 이러니까 격섬 안 돌리시는 분들도 많은데 격섬도 꼭 돌리셔야 됩니다. 격섬 돌리면 뭐 축주문서 뭐 나름 잘 나오고, 그 다음에 이제 한 번씩 한 달에 한 번 아니면 두 번 정도 얘가 나온단 말이에요. 얘가 축 유물 강화 주문서 요거 나오면 이제 또 나름 다이아 벌립니다. 이거 하나에 잘 팔릴 때는 진짜 한 650원 이상 팔릴 때도 있거든요. 요새 뭐 팔려면 한 400원에서 500원 정도에 팔아야지 뭐 바로바로 팔리는데, 한 번씩 라인 들어와서 사가면은 이 가격에 충분히 팔려요. 그러면 영템 5개 먹은 가격입니다. 엄청난 거죠. 그래서 그냥 이 격섬 안 돌리시는 분들 꼭 돌리시고, 그리고 이제 이 파템을 많이 먹기 위한 노력은 하지 마세요.
파템이 안 나오더라도 이 정돌 나오는, 축정돌 나오는 이런 데 가서 사냥하세요. 이게 다이아 버는 유일한 방법입니다. 이거 팔고 다이아 벌려면은 방법이 이거밖에 없습니다. 제가 가지고 있는 보조 캐릭 중에 제일 고스펙이거든요. 정산력 보시면 이것도 다 돌이에요. 다 돌밖에 없어. 이거 진짜 돌팔이 해야 돼. 돌 팔아서 다이아 버는 수밖에 없습니다. 돌, 뭐 축돌, 뭐 넘쳐나는 생돌 이런 거 800개 무거워서 그냥 10원에 팔아버렸어. 그리고 이거 뭐 상아탑 돌리고 이러면은 이거 나오는 거 이런 거 팔고, 주문서, 마력석, 뭐 영원의, 요거는 연금 돌려서 먹은 겁니다. 영원의 돌, 축돌, 마력석, 주문서. 그러니까 연금도 상급 연금밖에 요새 돈이 안 돼요. 상급 연금만. 상급 연금하고 이 주문서들, 그리고 요런 인장도 잘 팔립니다. 인장도 인장 팔아먹고, 주문서, 돌, 이거밖에 없어요. 돈 벌 수 있는 방법이 이거밖에 없어. 이거밖에 없어. 다 이렇게 이게 다입니다. 축복의 인장, 돌, 돌, 주문서, 뭐 시길 이런 거 10원에 팔리고, 돌, 돌, 주문서, 주문서 이런 것들 이제 무기도 먹으면 무거우니까 이제는 연금 돌릴 시간도 없고 그냥 강화해서 8, 9 뜨면 그냥 올려놓는 거예요. 8, 9 뜨면 올려놓는 거야. 이게 다예요. 다이아 버는 방법이 이게 답니다. 최선이야 이게. 다 상급용. 그리고 뭐 월드에 뭐 팔았노. 그냥 이런 거, 예, 연금 돌려서 기본 연금에서 이제 나오는 것들, 요걸로 이제 다이아 조금씩 수급하고, 이거는 뭐 연금 돌려서 뭐 4, 5번으로 뭐 영파녹 4, 5번 갔나 본데 이거 어떻게 먹었지? <laughs> 기억도 안 나네. 이게 다입니다. 다이아 버는 거 이게 다예요. 요새 다이아 벌기가 힘들어. 템은 거의 파템 먹어가지고는 다이아 버는 게 이제 끝난 것 같아요. 요거 스펙이, 얘가 원래 석궁 캐릭은 아니에요. 얘가 원래 태생은 아까 한번 보여드렸는데, 원래 태생은 이거 오브입니다. 오브. 사전스 오브인데, 오브로 돌리는 것보다 그냥 석궁이 더 이제 여기가 약간의 오버 스펙이라서 석궁으로 더 빨리 잡아서 그냥 석궁으로 돌리고 있고, 좀 높은 사냥터 가면은 다시 오브로 돌리고 이렇게 약간 스위칭합니다. 스위칭. 그래서 얘는 스펙은 뭐, 얘는 대신 덱스로 밀어놨어요. 덱스로. 거의 석궁으로만 사냥해서 원거리 데미지 350, 명중 뭐 458, 더블 뭐 트리플보다는 이거는 더블 봐야 안 되겠나. 164, 스증은 한 320에서 340, 해력 체인지 터지면은 340, 스턴 내성 125. 오브로 바꾸면 딜이 좀 많이 빠져요. 명중이랑 딜이랑 이렇게 좀 빠집니다. 대신 이제 길로틴이 있으니까 좀 사냥 속도가 비슷비슷하기는 한데 그래도 석궁이 빠르더라고. 높은 사냥터는 길로틴이 낫습니다. 스증도 좀 많이 빠지고.